자, 이렇게 포탈이 있잖아, 앞에. 바로 포탈이 내 앞에 있는데. 그래, 이거, 이게 이 포탈 들어가집니다. 버그판 아니고 그냥 판입니다.
Gì vậy?
내, 내가 그때까지는 이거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무조건 내가 버그판으로 했었지.
Ông ngọ đâu thấy mặt đâu.
그치만 업데이트 되고 나서는 다시 바꿨어. 업데이트 된지 엄청 지난, 그래도 엄청 지났는데
Không có đi nữa à? Nó đem mình bú trước chưa?
지금 바꾸기로 해가지고 지금 바꾼 거라서 아, 점수가 쪼렙이 되었어요.
Ông cho con nó uống. Chân
천이백구십팔 점이었거든요.
ừ.
근데 떡하니 죽었어. 떡하니 먹고 떡하니 죽었어요.
Ông kêu nó ăn cái gì vậy? Ông kêu ông kêu nó ăn cái gì? Nãy.
완전 망하는 시대지. 근데 소환수가 한 대 때려주면 그냥 팍 끝나는데 안 끝나.
Ừ.
봐봐. 버그판이 아니니까.
Lấy đi chi cùng nó ăn nó lấy chỗ kia điên.
어휴, 강력해. 역시 소환수는 강력하지. 많이 날리. 이 소환수는 많이 날려야지만 센 것 같아. 으라차차.
Nó chưa mua bánh cho ba mày ăn là may, nó phải đem đi hả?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Con Bi nó chưa mua cho ba mày đòi đem đi.
으라차, 으라차, 으라차차.
Thì chửi là bay đem đi.
아, 이거 못 먹어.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우라! 으라! 아, 안 돼! 나 렉 걸렸어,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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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부활 안 해. 양양이? 검은 양양이가 있었어?
<laughs>
양양양양양양양. 뭐지? 이 기분은 뭐지?
Không phải người ta nói không phải là mình không có tiền, nhưng mà con người ta tới ngày là lo mua cho cha mẹ, biết cha mẹ chứ không phải là làm gì không có tiền mua cái bánh ăn.
완전 쓰레기가 된 느낌이네. 내가 예전에 다 얻었었잖아. 포탈 들어갈까, 포탈. 이 캐릭터로 굉장히 못할 것 같은데. 시작하자.
Tháng hai mốt ông phải mua bánh ông cúng ông ăn chứ không được đâu, cả nào mua cho ăn.
해주면서 상어 나오잖아. 상어 나오면서 난 지금 가서 또 그냥 다 지나치고 무기 같은 거 안 나왔고 아직. 어허. 어, 아직도 무기가 지금 나왔네.
Tháng mười hai, mười ba thì ông mua bánh ông cúng cho ông ngoại cho ta.
우와, 나 방금 죽을 뻔했고 코앞에서.
Còn giờ đừng có bánh chay nữa.
Bánh thực phẩm, bánh ngò, bánh mặn cho ngoại ăn, cho ngoại ăn chay.
아! 아니, 이게 뭐야.
Không.
진짜. 아, 선수 먹었어야 되는 건가? 시작 말고. 시작 전에 선수가 있어가지고. 선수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았는데.
Chỉ có mua bánh chay là cúng bàn Phật đó, bánh chay.
그래도 레벨이 낮으니까 버그가 아니라서 레벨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연속 클릭으로는 아직 모자른 것 같아요. 성 키우기 했을 때 나의 그 손 실력이 지금 이 탄으로 하고 있는 거라서 이 탄을 하는 게 의제쇼, 오늘 하는 게 의제쇼로인데 원래 의제쇼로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버그판을 찾은 거야. 내가 딴 버그판들은 다 소개하지. 그치, 그치. 내가 아는 버그판만 잔뜩 소개하고 내가 모르는 버그판들은 소개를 안 해, 내가.
Nhà thì mình muốn mua mua bánh trung thu thì mua trái cây ốc cũng được, nhưng mà chỉ có bàn Phật đó thì cúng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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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à cô không
내가 이렇게 싸워서 이렇게 이렇게 날려버려!
để Tết Trung thu cúng cho bà.
다행이구만. 뭔? 나이스. 어, 그 나이스.
Có một cái bàn bà nội thôi, còn mấy bàn kia không có trái cây cũng được.
저거 터졌지? 터졌지? 아, 뭐야. 아, 이거 뭐야! 걸려야지. 이거 바로 다 차기 때문에 검은 고양이는 안 되겠어. 나의 고양이로 간다.
Qua trung thu một cái rồi là bánh trung thu nó rẻ rề,
버그판에서 이런 게 나오면은 버그판에서 그래도 업데이트가 됐어.
nó hết thời hạn rồi, nó làm tháng tám nó hết thời hạn. Qua trung thu cái là bán rẻ, trung thu nó bán đắt thì qua trung thu bán rẻ.
근데 그, 그 내가 선라이트 한 버그판이 아니고 이 포탈 버그판이거든.
Qua trung thu là ai mua ăn nó rẻ rề, còn dư là nó phải bán.
포탈 버그판. 다섯 시간짜리 포탈 버그판. 다섯 시간 이거랑 똑같이 기다려야 돼가지고. 이미 열렸으면은 이제 몇 분밖에 안 걸려. 봐봐요. 이게 시작하려면 바로 이렇게 낼 수도 있어가지고 버그판은 바로 내가지고 바로 시작하는 거니까. 자, 광고 봐가지고 하나 더 얻어도 되는데 오늘 영상은 그게 아니고 오늘 영상은 오백 점 도전이라고 했는데 짜짜짜짜짜짜짜짜.
Hạnh nó nói cho gì chín áo quần đi, <laughs> con mình nó chửi cho,
원래 이 정도면 삼십 분 되지 않나?
nó nói con không mặc thì để đó.
지옥 갈까? 지옥? 아, 이미 들어왔네. 타타타타타타타. 아, 뭐야! 렉 쩌네?
Mà anh Hạnh nó nói cho cho gì chín đồ đó, nó nói mặc không ghét thì cho gì chín với, nó nói để đó.
아, 뭐야, 눌렀잖아. 예전 시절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어, 이게 뭐지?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 에헤, 에헤, 이렇게 달려, 달려, 달려. 와, 지옥이다. <laughs> 우하하. 예전이라면 난 이 지옥을 엄청 잘 통과하지. 예전에 나라면. 울트라 슈퍼 짱짱맨 옛날에 나는 말고 지금 거의 내가 버그판 했을 때 내가 지옥을 엄청 잘 지나가가지고 그때 괜찮아.
Thành phải không? Con đau nằm viện nằm đồ lo chứ. Ôi, đi làm không được lo. Nuôi con khổ lắm, con không bệnh không đau, đỡ con bệnh đau tốn cho con.
완전 지옥을 다 넘어가가지고 all clear 한 적이 있었지, 그치? 그 영상만 생각나면은 애들 그냥 날려버리고 싶단 말이야.
Đâu có ai đâu, mẹ có mẹ cũng như không, tự lo.
아! 우와. 턴 맞아서 죽은 게 아니야, 이거. 이게 다 찬 거 같아. 깨었어. 깨었어. 누가 깨었어. 오, 얘 방금 쳐가지고. 아, 뒤로 간 거 봤어? 영상을 되돌려보면 알 거야.
Mình nằm cho mình thì cháu chắc mình lo chứ họ có lo đâu.
와, 지옥이 계속 지옥 나오네. 자, 아까 지옥 통과하고 죽었잖아.
Người khác phải nói cháu ngoại là của người ta, người ta đâu có ngó tới.
어디서? 후라! 아, 이거는 달릴 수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해. 안 달려도 됐었는데, 그럼 빨리 클릭해야 돼가지고. 좀, 빨리 클릭할 실력이 안 늘었어. 뭐야, 이거? 이것만 떡하니 나왔잖아. 아니, 망했다. 좀, 망한 것 같은데. 어, 저기 지나가고 해야 되는데. 아, 다행이다. 조금 지나갔다. 조금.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조금이라도 안 지나갔어. 어떡하지? 지옥 들어갈까? 들어가! 뭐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들어가 버렸어. 아, 모르겠다. 그냥 통과할 수 있을지 못 통과할지 그거 실험하는 거니까 내가.
Thành ra đi làm nó không có ai, hai đứa con nó một kỳ mình bị đau ốm không con mà lo chứ ai lo. <laughs>
으차, 으차 찔렀더니 걔가 죽었어.
Con người là vậy đó.
완전 버그판이구만. 완전 버그판 수준의 공격이었어 방금 전에. 으라차차, 으라차차.
Con còn nhỏ cực lắm, lo cho nó cực lắm.
아, 나이스!
Lớn này nó biết tắm, biết rửa, biết ăn rồi nó đỡ.
칠 레벨. 와.
먹고 빡.
Ừ.
쓰면서 먹어. 와. 뭐야. 아, 뭐야.
Ờ, tối ngày nằm viện suốt,
아, 씨. 또 떴어. 아, 마크가 또 중지되었대. 아니, 중지됐는데 몇 일 지났는데.
nằm chứ còn lợp tặt quen luôn.
들어갈까?
Nuôi con mà nằm viện suốt này.
들어갈까 말까? 들어가보자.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이때까지 한번 실험을 안 해봐가지고.
Nuôi con công nhận hồi đó công nhận tôi khổ thiệt. Nuôi con đã khổ thì chồng đau mấy trận đi nuôi chồng suốt.
그러니까 지금 오늘 실험한다. 헐, 망했다.
Bế con con thì con đau luôn, vừa nuôi chồng vừa nuôi con luôn.
말하자마자 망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게 다행이다. 아, 망했어. 이 맵 나오면 완전 죽는 목숨인데.
Bế con đi mà con nó đau luôn.
아, 오, 엘프가 올라왔어요. 대단하네, 엘프. 엘프 갑자기 대단한데? 와, 이거 갑자기, 갑자기 투창이 안 나오고 갑자기 랜스가 뚜루루루 나오는 게 좀 짜증나네.
Ừ?
갑자기 랜스만 뚜두룩, 아, 랜스만 뚜두룩 나와가지고.
Làm con bây giờ mình nhờ được con mình thì mình có ăn, nhờ con hết.
이렇게 이건 지옥 안 들어가야 되지. 그래야 요정님을 탁 건이 얻을 수 있지.
Có con thì chui đầu mà làm cào máu.
뭐야. 여기로 가자. 제발. 오 레벨 투창아, 제발 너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줘. 네가 레벨 낮아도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줘라.
Mình thì cũng hơn người ta, khổ khổ cũng còn hơn người ta.
으아차! 날려버려! 그냥 밀어내가지고 이겼어. 나이스. 아우, 이걸로 공격 빠, 빠상! 나이스. 수리검 뭐냐, 이거 레벨. 수리검 레벨 뭐냐. 오, 소환수의 힘.
Mấy chị em nhà mình có gì chín là ăn xài, cứ có lo cho bụng mới hiểu, chứ còn mấy ai cũng có có con, con lo chị năm thì con chị bảy lo, chị bảy thì con chị bảy lo.
오, 쓰리 소환수. 완전 예전에 나였으면 애들 그냥 한 방에 처리하고 갔을 텐데 지금의 나는 완전 초집중해야 돼.
Người nào có con lo.
지금의 나라도 아무리 버그판에서 천점이어도 실제에서는 어떻게 될까? 그걸 실험하고 왔대. 오케이, 플레임 녀석도 그냥 날아가네. 아, 랜스.
Hôm nay mới nói tôi hoài khổ, bây giờ mình già mà còn muốn khổ nữa sao còn đi làm hoài được rồi.
아! 그래! 안 돼! 죽지 마! 안 돼! 죽지 말아봐! 안 돼! 죽지 말아봐!
Khổ rồi còn còn khổ, biết tưởng được ngày nay ngày mai chết mà cứ đòi đi làm.
와, 이겼어, 이거를? 와, 나 쩔었어.
환상이, 환상을 봤어. 와, 깨다리. 와냐! 나이스. 와, 그냥 환상을 봤어.
Nó nói bây giờ Việt Nam đủ rồi, không lo nữa, không lo cho kia nó hết,
내가 wizard를 아주 잘 봤어. 아유. 아유, 저 녀석은 뭐야.
chu cấp cho hết rồi.
아유.
Anh hai cũng phụ cho rồi, Út cũng cho rồi,
어휴, 어휴, 어휴. 플레이 완전 사기구먼.
giờ chỉ có ở bên này làm để thủ già, nó nói thủ cho ba má ít tiền để thủ già thôi, không có cho ai hết.
어휴. 이거 안 맞아, 이거를. 내가 이거 안 맞겠다는 거지. 오케이. 이 상태만 맞겠구만, 계속.
Có làm gì thì đem về làm thôi chứ có cho ai.
오케이. 가지 저거는. 저건 이렇게 날려야겠는데. 우와. 아, 이거 부활해야 돼, 이거는. 아, 이거 최대한 달려야 돼.
Nói như nó cũng làm để đủ thêm để dành con thằng nhóc này nó vô đại học nữa nè, thằng bẹt này cho con nó vô đại học.
안 돼, 빠! 와, 최대한 달렸어. 와. 좋아. 아! 와, 환상적이 나왔다. 환상적이.
Ở bên Việt Nam mình á, học ra có việc làm, bên này người ta học ra là có việc làm nữa.
아, yes.
Bên này con nó có ăn học là sướng à, làm sướng.
와우. 오, 나이스. 랜스든, 랜스든 애들은 그냥 잘리고, 나머지 애들은 잘 안 잘리네. 나, 나의 두창에게서 잘 안 잘려. 아슬아슬. 칠백 점. 칠백 점에 도달했지만, 안돼, 나 죽을 수 없어. 따다다다, 와, 요.
À.
아, 보스 상대할 때는 계속 시끄러울 것 같으니까.
Không mà ăn cơm tối nay nấu ăn cơm à?
아,
Tối nay ăn ra ngoài thì ăn, ở nhà ăn. Có nấu gì ra ăn, không nấu gì ra ăn nhà.
나 완전 대박인데 이제.
Vợ nó nhà nấu đồ ăn.
어, 잠깐만. 와, 이걸 살았어 또. 어우, 운이 또 따라줬어. 오, 나이스. 팔백 점 보스 또 갈까? 아! 아! 안 돼.
<laughs> 와, 정말 기쁘다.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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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이건 뭐지? 아, 몇 분 남았지? 아, 영상 끝.